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건강 히어로는 바로 천마입니다. 이름부터 범상치 않죠? 하늘에서 내려온 마라는 뜻으로 기운이 뿜뿜 나는 뿌리채소랍니다. 먼저 천마의 유래를 살짝 알려드릴게요. 천마는 동아시아 전통 한의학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귀하게 여겨진 약재예요. 특히 중국과 한국, 일본에서 신경 안정과 두뇌 건강에 좋다고 사랑받았죠. 예전에는 귀한 손님에게 대접하는 보약처럼 쓰였다고 하니 이미 브이아이피 건강템인 셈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효능 이야기. 첫째, 뇌 건강과 기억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에 든 유효 성분이 뇌신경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준다니 시험 앞둔 학생부터 치매 걱정하는 어르신까지 반가워할 만하죠. 둘째, 스트레스 해소와 신경 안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현대인의 만성 피로와 불안, 불면증에 도움되는 천연 처방이랄까요? 그래서 하루 종일 복잡한 머리 싸매느라 고생하는 뇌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셋째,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도 쑥쑥. 몸속 활성산소를 잡아줘서 노화 방지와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젊음을 유지하는 마법 뿌리라는 별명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먼저 천마는 생으로 먹기도 하지만 특유의 끈적한 질감과 약간 씁쓸한 맛 때문에 그대로 먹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말려서 가루분말로 만들거나 찜, 볶음탕 등으로 조리해서 먹는 경우가 많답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천마 분말을 따뜻한 물이나 차에 타서 마시는 것. 이렇게 하면 소화도 쉽고 꾸준히 섭취하기 좋죠. 또는 환 형태로 만들어 먹기도 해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요리로는 천마찜 얇게 썰어 찜통에 살짝 쪄서 먹으면 부드럽고 맛있어요. 천마볶음 채소나 고기와 함께 살짝 볶으면 건강한 반찬 완성. 천마전 밀가루 반죽에 천마를 갈아 넣어 전으로 부치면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천마탕 닭고기나 한약재와 함께 끓여 보양식으로도 즐겨요. 천마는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가급적 부드럽게 조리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루에 삼백십 지 정도 분말로 섭취하는 게 적당한데요. 이 정도면 뇌 건강과 피로 회복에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요즘은 천마 분말이나 차 환 형태로 쉽게 먹을 수 있으니 건강 챙기기 귀찮은 분들도 부담 없이 도전 가능하답니다. 오늘은 신비로운 건강 비법 천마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뇌 건강, 스트레스, 면역력 모두 챙길 수 있는 멋진 뿌리. 감성 쉼터은하와 함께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천마 분말을 구매할 수 있어요. 십사 번을 검색하세요.